안녕하세요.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기준 설명 시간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손해보험협회에서 제공하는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기준을 쉽게 풀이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꿀팁은 뒷부분에서 공개되므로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고 상황입니다. 이번 사례는 신호기가 있는 횡단보도에서 적색 신호의 교차로를 통과한 직진, 좌회전 또는 우회전 차량이 보행자 신호등 녹색 신호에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던 보행자를 보행자 신호등 녹색 또는 녹색 점멸 신호가 여전히 켜져 있는 상황에서 충격한 사고입니다. 자동차와 보행자의 과실은 몇 대 몇일까요? 사고 내용을 다시 한번 쉽게 설명드리면 보행자 신호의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가 신호위반 차량에 충돌당한 사례입니다.
모두 예측하셨다시피 보행자 과실은 0%입니다. 도로교통법 제5조에 따라 보행자나 차량은 신호기의 신호를 따라야 할 의무가 있고, 동법 제27조 2항은 교차로에서 좌우회전하는 차량들의 보행자 의무를 규정하고 있으므로 신호위반한 차량의 일반 과실로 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본 과실 비율에 대한 수정 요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정 요소는 사고의 발생 내지는 사고의 손해, 인과관계를 감안하여 과실 비율을 조정하는 요소입니다. 이 사례의 경우 과실 비율 조정 요소는 한 가지밖에 없고요. 보행자가 야간 또는 주 정차된 차량 사이에서 보행자가 걸어 나오는 등 운전자가 보행자의 횡단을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최대 5%까지 보행자 과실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항에서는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2에 따라 녹색의 점멸 신호는 녹색 신호와 동일하게 준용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위에서 언급한 도로교통법 제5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제5조는 신호 또는 지시를 따를 의무로서 제1항 도로를 통행하는 보행자, 차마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교통안전시설과 경찰 공무원 등이 표시하는 신호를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두 번째, 도로교통법 제27조입니다. 제1항 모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하려 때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험을 주지 않도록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정지해야 하고요. 정지선이 있는 경우에도 그 정지선에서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제2항 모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교통정리를 하고 있는 교차로에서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하려는 경우 신호기 또는 경찰 공무원 등의 신호나 지시에 따라 횡단하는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도로교통법 제48조 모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차 또는 노면전차의 조향장치와 제동장치, 그 밖의 장치를 정확히 조작하며 도로의 교통상황과 차 또는 노면전차의 구조 및 성능에 따라 타인의 위험과 장애를 주는 속도나 방법으로 운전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적용 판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지방법원 선고 2011 가단 7263 판결에서는 주간의 삼거리 교차로와 편도 2차선 도로에서 B 차량이 신호를 위반하고 직진하던 중 전방 주시 의무를 태만히 한 과실로 횡단보도를 따라 정상적으로 횡단하던 A를 충격한 사고에서 B 과실을 100%로 하였습니다. 유사 판결 하나 더 보겠습니다. 서울지방법원 서부지원 선고 92 가합 12636 판결에서는 야간에 신호기 있는 편도 3차로 교차로에서 B 차량이 정지 신호를 위반한 채 진행한 과실로 진행 방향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위 도로를 보행자 신호가 바뀌자마자 뛰어서 횡단하던 A를 충격하며 사망에 이르게 한 사고에서 A에게 보행자 급진입 수정 요소를 적용하여 A에게 5%의 과실을 적용한 판례입니다. 이상으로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에서 신호를 무시하고 교차로를 통과하던 차량에 보행자 신호 중에 횡단 중인 보행자를 충돌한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보행자 신호 중에 횡단 중인 보행자를 충돌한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사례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